안녕하십니까? 네, 이 나무는 측백나무과의 노간주나무입니다. 여름에 열매 모습이 어떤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. 이 열매를 약으로 쓰는데요. 한방에서 두송실이라고 합니다. 이 두송실은 정유 성분이 들어있어서 향이 아주 좋습니다. 드라이진이라고 하는 양주의 원료이고요. 향수나 로션, 방향제의 원료이기도 합니다. 네, 이 열매에는 동그랗지 않습니다. 이것은 새로 맺힌 열매로 지금 따서 이용하지 않고요. 가을부터 따서 이용합니다. 그리고 이 동그란 열매는 작년에 맺힌 열매로 여름에 따서 이용해도 됩니다. 네, 그러나 가을에서 겨울에 따서 이용하는 것이 가장 약효가 좋습니다. 약재 맛은 달고 쓰며 성질은 따뜻하고 독성은 없습니다. 이 열매를 말려서 차로 끓여 먹거나 또는 담금주를 만들어 복용하면 청량한 향이 좋고요. 약효도 좋습니다. 이 약재는 몸속의 풍기와 습기를 몰아내는 효능이 있습니다. 풍습으로 인한 관절염, 특히 류머티스 관절염의 특효이고요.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기 때문에 몸속에 뭉친 어혈로 인한 근육통, 견비통, 신경통에 좋은 약재이고요. 또한 통풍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 이 두송실에는 정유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. 위점막을 자극하기 때문에 위장운동이 활발해지고요. 소화액의 분비를 촉진시켜주므로 평소에 위장기능이 약해서 소화불량으로 고생하는 사람에게 좋은 약재입니다. 이뇨작용이 탁월해서 소변을 잘 나가게 해주며 전신이 부었을 때와 심장병이나 간장질환으로 인해서 몸이 잘 붓는 증상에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방광염, 요도염 등 요로 생식기 질환에 효과가 있습니다. 이 두송실은 또한 폐활량을 늘려주는 효능이 있습니다. 이 두송실을 복용하면 숨쉬기가 편해지고요. 기관지에 눌러붙은 가래를 삭여버리는 효능이 있습니다. 따라서 기관지 건강에 좋은 약재입니다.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므로 중풍으로 인한 팔다리의 마비 증상을 풀어주고요. 관절이 쑤시고 아픈 증상을 가라앉혀줍니다. 이 열매 1, 술 3회 비율로 담금주를 담가서 6개월 숙성 후에 하루 한두 잔씩 마시면 좋습니다. 이 열매를 은근한 불에 달여 마시면 입안부터 폐까지 청량한 향이 퍼지면서 기관지가 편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약재로는 잘 말린 두송실 5 내지 10g을 달여서 하루에 2, 3회 나눠 복용합니다. 오늘 노간주나무 열매 두송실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